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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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마라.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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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지 마라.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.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. 목사의 진노의 포도주를 먹으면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단다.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단다.